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11월 8일 수요일 JCN 모닝뉴스입니다. 울산과 인접해 있어 사실상 울산 권역 골퍼들이 주 고객이 되고 있는 한 골프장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 클럽 회원들이 부당한 회원 처우와 불법 시설 운용 등을 주장하면서 소송도 불사하겠다며 단체 행동에 나섰습니다. 전우수 기자가 보도합니다.
경북 경주시 양남면에 소재한 마우나 컨트리클럽. 골프장의 소재지는 경주지만 울산과 접경지에 위치하고 있어 이용객의 70% 이상이 울산 권역 거주자입니다. 그런데 이 골프장 회원 200여 명이 때늦은 시각에 골프장 그린필드가 아닌 울산 가족문화센터에 모였습니다. 마우나 CC가 회원들의 권익에 반한 행동이 되풀이되고 있다며 비상대책위원회 총회를 갖는 자리입니다. 1년여 전부터 회원들의 불만사항에 대한 요구에 대해 CC 측이 수용의 자세를 보이지 않자 올 봄부터 비대위를 구성하고 활동에 들어갔습니다. 이들은 이날 있은 총회를 계기로 민사행정소송 등 법적 대응에 나서겠다는 강경한 입장입니다. 이들의 주장은 골프 회원권을 갖고도 비회원보다 부킹이 되지 않는 문제 해결과 회원들의 동의 없이 구성된 운영위원회의 해산 후 재구성, 그리고 부당한 요금 인상 철회, 이용요금과 별도로 징수한 카트비의 반환 조치 등입니다.
저희 의견을 충분히 수렴해서 전달했고, 그다음에 지금 변호사 선임을 해서 지금 소송을 진행하려고 지금 이 자리에 모인 것입니다.
이 같은 요구사항에 대해 CC 측은 언론적 입장입니다.
어떤 식으로 말씀을 드려도 뭐 이게 아하고 어하고 다른 것처럼 오해 소지가 너무 많기 때문에 제가 함부로 뭐 왈가왈부 말씀을 드릴 수는 없는 부분들이고요. 일단 도청을 통해서 그렇게 뭐 내용을 확인하시는 부분이 아마 정확하실 것 같고.
회원들의 요구사항을 담은 진정서가 관할관청인 경북도청에 접수됐고 도청은 후속 조치에 들어갔습니다.
저희도 한번 법적으로 지금 뭐 위반 사항 있는지 확인해봐야 되겠지만 위반 사항이 있다 그러면은 뭐 시정명령을 한다든가.
울산시는 사실상 울산 시민이 주 고객인데도 행정구역상 경북에 위치해 피해를 보고 있는 상황을 그저 지켜만 봐야 하는 입장입니다. JCN 뉴스 전우수입니다.
울산시와 지역기업의 상생협약 체결식이 어제 시청 대회의실에서 열렸습니다. 이번 협약에는 현대자동차와 HD현대중공업, SK에너지, S-오일, 삼성 SDI 고려아연, 롯데정밀화학, LSMNM 등 모두 8개 지역 대기업이 함께했습니다. 협약을 통해 울산시와 참여기업은 급변하는 기업 환경 변화에 대응하고 지역경제 발전을 견인하기 위해 투자와 행정지원 확대, 인적교류 활성화 등에 상호 협력하기로 했습니다.
2023 대중소기업 상생협력 구매 상담회가 어제 울산 전시컨벤션에서 한화솔루션과 현대건설 등 대기업과 중소기업, 공공기관 등 120여 곳이 참여한 가운데 열렸습니다. 울산시와 동반성장위원회가 공동으로 주관한 이번 구매 상담회에서는 대기업과 중소기업 간 1대1 구매 상담을 비롯해 울산 항만공사 등의 구매 방침과 입점 설명회, 중소기업 컨설팅, 마케팅 기법 강연 등으로 진행됐습니다. 지난해 열렸던 구매 상담회에서는 168개사가 참여한 가운데 235억 원의 상담 실적을 올리는 성과를 달성한 적이 있습니다. 울산 부유식 해상풍력 발전 사업의 합작회사인 바다에너지가 귀신고래 3호 사업의 우선 협상 대상자로 HD현대중공업을 선정했습니다. 울산 부유식 해상풍력 발전 사업인 귀신고래 해상풍력 발전 1, 2, 3호는 울산 동쪽 60km 공유 수면에서 추진하는 1.5기가와트 규모의 발전 사업으로 이르면 2025년부터 단계적으로 착공해 2028년 상업 운전 개시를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HD현대중공업은 그동안 축적된 경험과 기술력을 바탕으로 귀신고래 3호 사업의 성공과 미래에너지 생태계 구현에 기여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울산시의회의 2023년도 행정사무감사가 사흘째 접어든 가운데 행정자치위원회는 문화관광체육국에 대해, 산업건설위원회는 도시국과 울산도시공사에 대한 감사를 이어갔습니다. 행정자치위원회에서는 공진혁 의원이 한국철도공사의 여행관광 상품 중 울산이 단 한 개뿐인 것을 지적하고 컨트롤타워 역할 부족에 대해 따졌고, 이장걸 의원은 울산의 무형문화재가 이수자 부족으로 전승이 단절될 위기에 있다며 대책을 주문했습니다. 또 산업건설위원회 문석주 위원장은 천곡 스타트시티 도시개발 사업의 주민공청회 당시 자동차 전용도로 접속 계획에 대한 허위 발언에 대해 질타했고, 홍유준 의원은 노인 인구 증가 속도가 전국 최대인 동구 지역에 균형 개발 방안 마련을 주문했습니다. 내년 4월 10일 총선을 앞두고 중구에서는 처음으로 진보당 소속 천병태 전 시의원이 어제 시의회 프레스센터에서 울산 중구 국회의원 출마를 선언했습니다. 천 전 의원은 진보 정치의 승리로 양당 체제를 타파하고 정치 교체의 확고한 교두보를 구축하기 위해 출마를 결심했다고 밝혔습니다. 지난 3일 진보당 국회의원 후보 선출 선거에서 단독 입후보에 진보당 후보로 공식 확정된 천 전 의원은 그동안 시의원과 구의원 등을 거쳤으며 국회의원 선거 도전은 이번을 포함해 세 번째입니다.
이원석 검찰총장이 어제 울산지방검찰청을 방문했습니다. 현직 검찰총장이 울산지검을 공식적으로 방문한 건 지난 2014년 이후 9년 만입니다. 울산지검에 앞서 울산 아동보호 전문기관에 방문한 이 총장은 아동학대 사건과 관련해 피해자가 아동인 만큼 아동보호 전문기관과 검찰의 협업이 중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또 울산지검 앞에서 기자들과 만나 중대재해처벌법의 실효성과 위법성 논란이 일고 있는 검찰의 언론수사 등과 관련해서도 입장을 밝혔습니다. 이원석 검찰총장의 얘기를 직접 들어보겠습니다.
중대재해처벌법은 지금까지 선례도 쌓이지 않았고 또 판례도 쌓이지 않았습니다. 저희들이 차근차근 하나하나씩 선례와 법리들을 만들어가면서 처리를 하고 있습니다. 단순한 오보를 넘어서서 특정한 의도나 또 특정한 목표를 갖고 가짜뉴스를 만들어내고 이를 배포를 해서 선거 과정에 민의를 왜곡하는 것은 그러한 혐의가 인정된다고 하면 그것은 민주주의를 무너뜨리는 그런 중대한 범죄가 아닌가, 저희들이 그런 관점에서 보고 있습니다. 국회는 국회 일을 하는 것이고 또 검찰은 검찰의 일을 하는 것이고 공직자는 공직자 일을 한다고 생각합니다. 짧은 기간 동안은 어떻게 보실지 모르겠습니다만 국민과 또 국민의 여론을 대신하시는 언론에서 어떤 것이 바르고 어떤 것이 그른지 하는 것은 여러분들이 잘 평가해 주시리라고 저는 그렇게 기대합니다.
오부명 신임 울산경찰청장은 울산이 안전 사각지대가 없고 마약이 없는 도시가 되도록 치안행정을 펴나가겠다고 밝혔습니다. 오부명 청장은 부임 인사차 어제 JCN에 방문한 자리에서 주민들의 안전 사각지대가 발생하지 않도록 현장 순찰을 강화하고 형사기동대와 특공대도 적극 활용하겠다고 밝혔습니다. 특히 최근 전국적으로 확대되고 있는 마약 사범을 근절하기 위해 전문 수사 인력과 역량을 강화해 울산을 마약 청정지역으로 만들겠다고 다짐했습니다. 국민의힘 권명호 의원이 어제 국회 예산결산특별위원회 비경제 분야 부별심사에서 한동훈 법무부 장관에게 마약과의 전쟁을 위한 전방위적 대책을 마련할 것을 촉구했습니다. 권 의원은 완전한 마약 근절을 위해서는 경찰 행정에 의한 단속과 사법적 처벌만으로는 한계가 있다면서 마약 문제에 있어서는 검찰과 경찰, 여당과 야당이 따로 없이 모두가 합심해 대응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이에 한동훈 법무부 장관은 국민들의 안전과 건강을 생각해 검찰과 경찰이 합심해 마약에 대해 철저하게 대응해 대한민국을 반드시 마약 청정국으로 만들겠다고 답변했습니다.
국민의힘 박성민 의원은 어제 국회에서 이주호 교육부 총리와의 면담을 갖고 윤석열 정부 3대 개혁과제 중 하나인 유보통합에 대해 행안위 차원의 적극적인 지원을 약속했다고 밝혔습니다. 이 부총리는 박 의원에게 유보통합의 진행 과정과 추진 배경, 그리고 현재 진행 사항에 대해 세부적으로 설명하고 11월 중에 진행 예정인 정부 조직법에 대해 행안위 차원의 관심과 함께 전방위적인 지원을 부탁했습니다. 이에 박 의원은 빠른 시일 내에 정부 조직법이 통과될 수 있도록 행안위 법안 소위에도 적극적인 대응을 약속했습니다. 아람코 코리아가 울산 사회복지협의회와 함께 친환경 사업 지원에 나섰습니다. 아람코 코리아는 어제 강남초등학교 일원에서 폐플라스틱 분류의 중요성과 환경 문제에 대한 시민 인식 제고를 위해 플라스틱 플로깅 활동과 친환경 벤치 그리기 대회 등을 열었습니다. 아람코 코리아는 울산 사회복지협의회와 함께 폐플라스틱 모으기 운동을 진행하고 있으며 내년 2월까지 태화강 국가정원 일원에 친환경 벤치를 설치할 계획입니다. 울주군은 어제 온양문화복지센터에서 남북권 주민 480여 명을 대상으로 사회보장제도 알림이 홍보 사업을 펼쳤습니다. 참석한 주민들은 기초생활보장제도와 긴급복지 지원사업 등에 대해 궁금한 점을 질의하고 설명을 듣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사회보장제도 알림이 홍보사업은 달라진 사회보장제도의 정보를 전달받지 못해 소외당하는 주민이 없도록 울주군이 매년 중부와 남부, 서부 등 3개 권역으로 나눠 사회보장제도를 안내하는 사업입니다. 사기를 당해 어렵게 이룬 것들을 잃은 탈북민들이 있습니다. 탈북민이 다시 일어설 수 있도록 돕고 계속해서 우정을 이어가고 있는 한 경찰관이 있는데요. 전동훈 기자가 만나고 왔습니다.
풍채 좋은 남성이 미용실 안으로 들어옵니다.
원장님 다 왔어요. 네, 잘 지냈어요? 너무 좋네요.
울산 북부경찰서 임정윤 경위입니다. 그러자 미용실을 운영하고 있는 탈북민 A씨는 임경위를 반갑게 맞이합니다. 미용실을 운영하며 생계를 꾸려가고 있는 A씨는 지난해부터 같은 사람에게 6번의 사기를 당해 3,300만 원을 잃었습니다.
제가 사기당하고 나서 죽을 만큼 힘들었어요. 진짜. 밤에 잠이 다 안 오는 거예요. 예전에 막 술을 계속 매일같이 먹어야 또 좀 잊혀지고 해서.
피해자 보호를 맡은 임경위는 고소장 작성과 변호사 선임을 돕고 자신의 차로 A씨와 법정까지 동행하며 보호자 역할을 자처했습니다.
대한민국 법률체계, 우리나라 사법제도에서 잘 무지한 게 사실입니다. 그래서 적극적으로 도와줘야 된다는 생각을 하게 된 거고, 그건 또 경찰관으로서 당연히 해야 될 의무이자 역할이었기 때문에 도와주게 된 것입니다.
사건이 마무리되고도 우리 삶의 사각지대에 놓여있는 탈북민을 위해 가끔씩 미용실을 방문하며 우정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사건 끝나고도 이제 사모님도 그렇고 이제 자녀분들도 다 데리고 와가지고 계속 뭐 괜찮다 괜찮다 이런 마음을 받으니까 나도 마음의 안정을 찾고 든든한 것 같아요. 옆에 이런 사람들이 계셔서.
임경위는 앞으로도 탈북민이 대한민국에 더 잘 적응할 수 있도록 다양한 지원책이 있어야 한다고 말합니다.
우리 경찰 외에 또 구청이라든지 유관기관들이 이런 사회적 약자인 탈북민들이 국내에서 정착해서 잘 살 수 있도록 그런 마음 도움이 돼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북을 떠나 대한민국 국민이 된 A씨는 더 이상 혼자가 아닙니다. JCN 뉴스 전동훈입니다.
울산대학교 조선해양공학부 CIM 연구회팀이 대한조선학회가 주최한 제32회 학생 선박설계 콘테스트에서 최우수상인 산업통상자원부 장관상을 수상했습니다. 학생 선박설계 콘테스트는 매년 전국 20여 대학에서 200여 명의 학생이 참가하는 대회로 CIM 연구회팀은 무탄소 배출을 목표로 하는 LNG 운반선을 설계해 안정성과 친환경성, 경제성 등에서 높은 평가를 받았습니다. 또 울산대 선박설계 연구회팀은 이 대회에서 친환경 원유선을 설계해 대한조선학회장상을 수상했습니다. 울산 감염병 전문가 학술 토론회가 어제 시청 시민홀에서 열렸습니다. 어제 토론회는 울산시와 구군보건소, 의료기관 감염관리 종사자 등이 참가한 가운데 미래 감염병 대비를 위한 전략을 주제로 질병관리청 보건연구관의 기조 강연과 발제 토론 등으로 진행됐습니다. 울산시 관계자는 이번 학술 토론회는 미래보건 비상사태에 대비해 지역사회 감염병 대응 능력 향상을 위해 마련된 자리로 울산의 감염병 대비 전략 수립에 큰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된다고 말했습니다. 남구청이 태화강 맨발 산책로 이용자들의 야간 보행 환경 개선에 나섰습니다. 남구청은 태화강 맨발 산책로의 조명시설 부족으로 야간 안전사고가 우려된다는 민원에 따라 강남노변을 비추는 기존 차도 가로등 24개소에 태화강 방향으로 보행등을 추가로 설치했습니다. 태화강 맨발 산책로는 지난 7월 태화강 둔치 그라스 정원 입구부터 번영교 하부까지 1.5km 구간에 조성된 맨발 산책로입니다. 울산시가 통계청 주최 2023년 지역 통계 우수사례 공모전에서 우수상과 장려상을 수상했습니다. 이번 공모전은 지역 통계와 빅데이터, 내부 행정자료 등 통계 데이터에 기초한 정책 수립과 활용, 행정 개선 사례 등을 주제로 열렸습니다. 울산시는 교통 빅데이터를 활용해 시내버스 노선 체계를 개편한 사례가 우수상을 차지했으며 위치 기반 방사능 재난 대피 정보를 실시간으로 안내하는 시스템을 구축한 사례가 장려상을 받았습니다. JCN 모닝뉴스를 마칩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